경남 거제 바다 소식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허영국 통신원 연결해서 자세한 소식 알려드릴게요. 허영국 통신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허영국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경남 거제권 바다 상황 날씨부터 한번 여쭤볼게요. 어떤가요?
요즘에 계속 뭐 이렇게 크게 바람이 많이 안 불어가지고 낚시하기 좋은 여건이 있습니다.
네, 낚시하기 좋은 여건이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자, 그렇다면 오늘 소개해 주실 어종들은 어떤 것일까요?
아무래도 이제 감성돔 철이니까 감성돔이 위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고등어 전갱이 생활 낚시 및 이제 전갱이, 고등어 그리고 이제 학꽁치 이런 거죠, 뭐.
네, 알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요. 갯바위 소식부터 한번 여쭤볼게요. 자, 감성돔을 낚을 수 있는 갯바위 포인트 100km 한 얼마나 정도 걸리나요?
낚시선에 승선하면 주로 이제 10분에서 15분 거리에 모든 포인트가 산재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멀진 않습니다. 다만 이제 바람 방향을 봐가면서 앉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렇다면은 감성돔 씨알 마리수 최근에 어떻게 확인되고 있을까요?
사이즈 면에서는 이제 뭐 잔씨알, 그러니까 잔 사이즈, 그러니까 이제 30 전후 되는 사이즈를 비롯해 가지고 40 넘는 53 사이즈가 이제 조금 넘는 그런 감성돔들이 이제 극히 낱말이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 터질지는 좀 모르지만은 지정된 포인트, 즉 내가 좋아하는 포인트에서 손맛 보시는 분들은 연거푸 들어가셔가지고 손맛을 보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잡어를 대체할 수 있는 미끼가 따로 있다면 어떤 미끼 쓰는 게 좋을까요?
예, 잡어가 이제 유행과 똑같은 이제 잡어, 즉 망상어, 용치, 놀래기, 뽀거 이런 거라면 모르는데 아직까지도 여러 어종인 독가시치나 이런 잡어들이 많은 관계로다가 낚시를 가실 때는 반드시 크릴 미끼 위에 옥수수나 게, 경단 같은 거를 첨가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독가시치 같은 경우에는 사실 진짜 또 맹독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주의해야 되기 때문에 말씀하셨던 이 잡어 퇴치 미끼 꼭 챙기는 것 기억을 해야 될 것 같고요. 감성돔 낚이는 수심권의 변화 있을까요?
감성돔이 주로 나오는 포인트는 뭐 이제 너무 깊은 곳은 노리시지 않는 게 좋고요. 7, 8m 되는 데서는 여밭을 노리시는 게 좋고 10m에서 13m 곳을 노리시는 데는 여밭이 아니라도 사질대로 이루어졌지만은 군데군데 큰 여가 있는 곳을 갖다 공략하시는 게 감성돔을 낚는 데 좀 도움이 될 것입니다.
네, 좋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어서 생활낚시 조황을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생활낚시 어떤 어종들 나오는지 또 어떤 포인트인지 간략하게 좀 설명 부탁드릴게요.
학꽁치가 이제 특정 포인트가 나오고 있지만은 사이즈가 이렇게 큰 편은 아니고 적은 편도 아니고 중치, 약 한 20에서 25cm급이 나오는데 전체적으로다가 나오는 계절이지만은 특정 포인트 나오지만 이제 물이 들어올 때는 가까이서 나오기도 하고요. 날물이 시작되면은 좀 약간 멀리 공략하시는 게 학꽁치를 하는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그렇다면은 전갱이는 씨알과 마리수 어때요?
주로 이제 어저께까지도 확인해 봤지만은 야간에 많이 나오는데 작은 사이즈는 한 15cm가 넘지만은 크다면은 한 20cm 간 넘는 이런 평균 사이즈가 나오고 있지만은 고등어가 나오면 사이즈가 큰데 고등어도 한참 나오다 약간 소강 상태고요. 전갱이가 주로 나오지만은 전갱이와 고등어와 함께 나오는데 많이 낚으시는 분들은 두 자릿수까지 낚으실 수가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고등어는 살짝 소강 상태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이렇게 생활낚시와 그리고 갯바위 감성돔 소식까지 다양하게 들어봤습니다. 경남 거제권은 그렇다면 앞으로 조망은 어떤 변화 있을까요?
이제 사실 이제 15도 이하의 수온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여름 고기는 들어갈 줄 알았는데 아직도 안 들어간 거 보니까 여름 고기가 들어가야만 이제 여러 포인트에서 고기가 나올 것으로 예상하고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잠깐 동안은 여러 포인트 나왔지만은 한 3, 4일 전부터는 특정 포인트 나오듯이 이제 포인트 편차가 많이 심한 편에 속하기 때문에 조금 더 수온이 떨어지거나 여름 어종인 쥐치나 독가시치가 어느 정도 없어질 경우에는 70% 내지 60% 정도에서는 고기가 많이 나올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자세한 소식 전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수고하십시오.
네.